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오 번 악마카드 해볼게요. 먼저 그리스 신화의 The Devil. 여기에서는 지금 이게 사티로스예요. 귀는 당나귀 귀에다가 염소뿔을 하고 요게 팬파이프 같은 거를 불고 있고 염소의 다리, 염소의 꼬리, 하반신은 염소. 이 사티로스가 아주 유명한데 이 사람이 부는 이 팬파이프를 부르, 부르, 부르면 모든 사람들이 쾌락에 젖어가지고 어, 아주 흥분 상태를 이룬대요. 근데 이 사티로스가 우리가 흔히 사티로스라고 하는데요. 일종의 정령이에요. 님페, 정령, 님프라고도 하죠. 여자들은 님프라고도 하고, 이 사티로스는 그러니까 하반신은 염소예요. 그런데 주로 디오니소스를, 디오니소스의 디오니소스 숭배자들 중에, 뒤따르는 자들 중에, 숭배자 중에 여자는, 여자들은, 여자들과 남자들이 있었는데, 남자들, 여자는 마이나데스였고요. 마이나데스라고 불렀죠. 그래서 디오니소스가 나오면은 그 옆에 여자들이 우르르 있어요. 명화를 보면. 남자들은 이 사티로스가 뒤따랐대요. 주로 사티로스는 어떤 정령이었냐면은 정령이었는데 욕정과, 어, 욕정과 욕정 또 뭐라고 해야죠? 욕정, 어, 욕정밖에 생각이 안 나네. 욕정, 욕정의 정령. 그래서 요 사람한테 나온 말이 사티로스, 사, 사티리아시스라고, 리아시스.
이게 뭐냐면 남성 음란증, 남성 음란증, 관음증, 음란증, 관음증, 음란, 음란, 음란증, 음란증을 사티리아시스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이게 그리스 신화 쪽인데 이쪽으로 가면 목양신 판으로 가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그리스 신화에서는 사티로스, 이 사티로스가 유럽으로 오면서 판과 섞여가지고 음, 사탄으로 바뀐 건데 이 사람이 일어나는 일들의 에피소드 같은 거는 그 디오니소스의 스승이, 그러니까 디오니소스가 헤라 몰래 쌈, 세멜레하고 태어난 게 디오니소스잖아요. 그래서 키울 수가 없어가지고 그 스승, 스승 실레노스, 이 실레노스가 이 디오니소스를 키워주고 가르쳐줬거든요. 나중에 한참 가다 보면 음, 마이다스, 그, 미다스, 그 사람이 이 술 취한 실레노스, 실레노스를 잘 모셔가지고 고마워서 디오니소스가 소원이 뭐냐고 하니까 모든 걸 황금으로 만들어 달라고. 그러니까 자기 딸도 황금으로 되니까 나중에 그거 이제 곧 거기 풀어줬던 그 실레노스, 늘 술에 취해 있던 실레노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실레노스가 사티로스였다는 거죠. 사티로스였고요. 또 하나 사티로스에 관한 거는 아테네, 아테네 여신이 어, 이렇게 피리가 양쪽으로 된 피리를 막 불렀는데 그게 연못가에 부르니까 볼이 빵빵해지고 그러니까 그 피리를 딱 버리면서 이거 부는 사람은 뭐 살가죽이 벗겨져 죽을 것이다 뭐 그랬단 소리도 있어요. 그거를 갖다가 어 그 사티아스 중에 마르시아스라고 마르시아스라고 사티 마르시아스 이 사람도 사티로스예요. 우연히 그 피리를 발견해서 굉장히 연습하고 연습하고 해가지고 실력이 엄청 늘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폴론한테 이제 도전을 했죠. 누가 잘하나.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아폴론이 이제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이 마르시아스를 거꾸로 매달아서 완전 살가죽을 다 벗겼죠. 나중에는 아폴론이 자기가 지나쳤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런 마르시아스가 아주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시링크스라고, 시링크스라고 이 사티로스가, 사티로스가 막 쫓아오니까 나는 이 사티로스가 너무 싫다고 그래가지고 납치하려고 도망가다가 기도를 했죠. 그래서 갈대로 변해요, 시링크스가. 그러니까 이 사티로스가 그 갈대를 몇 개를 잘라가지고 만든 게 이 피리. 이것이 나중에는 팬파이프로 바뀐 거죠. 시링크스가 갈대가 된 에피소드. 이 시링크스는 아프로디테를, 아프로디테의 그 추종하는 님프였어요. 님페라고 하죠. 그랬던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보면은 이 사티로스가 굉장히 많아요. 명화에도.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서는 사티로스를 나타내고요. 여기서는 십오 번 악마 데빌이요. 십오 번. 십오 번이라는 거는 일 플러스 오는 수비학적으로 육이에요. 육이라는 거는 lovers, lovers의 변형, 변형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아, 요것도 시티로스 같이 여기가 하반신은 염소 같죠. 그런데 이게 어디서 모티브를 따왔냐면 바포멧이라고, 바포멧 유명하죠? 바포멧이라고, 바포멧이라고 이 바포멧은 누구냐면 예전에 어, 그, 그 팔레스타인 쪽으로 이렇게 순례를 떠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유럽 쪽에서. 그 사람들을 술, 그 팔레스타인으로 순례를 떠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도승들이 만든 전, 비밀 전사 조직. 그러니까 수도승들이 만든 비밀 조사, 비밀 조직, 조작 조직단. 이게 템플 스테이지, 아니, 아니지. 템플 기사단이죠. 나중에는 엄청난 비요, 부와 권력을 차지했던 캠프, 템플 기사단이 추앙했고 모셨던 바포멧. 여기서는 판이에요. 판. 판. 판도 일종의 정령인데 목양의 신. 목양의 신이고 이 판에서 나온 말이 패닉. 우리가 공황 상태 패닉 있죠. 거기서 바포멧이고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그 사티로스가 귀가 당나귀 귀에다가 그것도 있어. 미다스인가? 당나귀 귀라는 거 뭐 그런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야 막 이것도 여기서는 사티로스에서 나왔다는 소리고요. 염소 뿔도 갖고 있고 근데 여기에서 오각형이라면 역오각형이에요. 이, 이게 밑으로 뾰족하거든요. 이거를 이거는 사탄을 그런 거 있잖아요. 외국에 사탄을 숭배하는 자들. 그래서 이거는 오각형을 함부로 쓰면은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펜타그램이라고 하는데 역오망성, 악마 상징이고 흑마술, 뭐 요술 이거는 안 쓰는 게 좋대요. 그 다음에 다섯 손가락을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악마의 숫자 오, 손가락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쫙 핀 게 아니라 이게 그렇잖아요. 그 악마를 숭, 하는 사람들끼리 자기만의 사인 두 개 두 개. 이 횃불을 아래로 내렸다는 거는 이제 이거는 신의 축복도 부정하는 거고 스스로 이렇게 목을 사슬로 했고 꼬리에 불이 붙었죠. 금방. 이런 포, 꼬, 포도는 포도주 같은 거.
그래서 이런 불은 결국에는 이제 재앙이 내려질 것이다, 벌받을 것이다 라는 암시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이거의 모습들은 어, 무절제, 욕망, 쾌락, 여기 나타난 거는 주로 쾌락, 이런 건 안 좋은 건 다 들어가요. 중독, 구속, 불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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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망상이 들어가요. 여기 망상, 자기의 쾌락에 지배된 상태, 망상, 물질적이던 육체적이던 쾌락에 속박당한 상태, 이런 걸 악마카드란 말이에요. 무절제한 욕망이라든가. 그래서 이 카드는 우리 내면에 있는 그 두려움, 아니면 어, 어려, 어렸을 때라든가 자기가 정신적으로 상처받은 것들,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어두운 욕망에 그것들에게 이렇게 중독되지 않도록, 노예 상태로 지배받지 않도록, 그런 올가미에 구속되지 않도록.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정말 답답한 상황, 답답한 상태, 답답한 상태, 어딘가에 중독된 상태의 불안정함, 악화된 대인관계, 악화된 대인관계, 뭐 복잡한 불륜이라든가 다 이런 것들이죠. 어? 그리고 즐겁지도 않은데 묶여있거나 억압과 폭력, 뭐 집착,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죠. 이 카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역방향으로 나왔을 경우에는요. 역방향으로 나왔을, 이렇게 뒤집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이런 데서 풀려나는 거예요. 자신이 이제 그 속박이나 중독에서, 중독에서 벗어나는 거죠. 중독에서 벗어남, 벗어나, 벗어남이라든가 깨달음, 뭐 이런 거. 안 좋은 인연을 끊어냄, 지지부지하게 막 반복하던 인연이라든가 이런 안 좋은 인연을 끊어내는 거, 끊어내게 됨, 끊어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조직 건달 이런 데서 풀려나오지 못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나오면 풀려난다는 거죠. 그다음에 억압과 폭, 폭력적인 뭐 이런 것들, 관계 이런 데서 풀려나온다, 이런 뜻이고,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은 어딘가에 너무나 강하게 엮어, 엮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답답함, 자유로워야 되는데 이렇게 묶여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나친 쾌락을 탐해가지고 속박당하거나 이런 카드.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항상 자유가, 자유가 뭐예요? 내 의지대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중독에 의해서 답답한 상태로 벗어나지 못하는 걸 뜻해요, 이 카드는. 그러면 십오 번 악마카드, 십오 번 악마카드를 이걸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